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하는 위업을 이루었다. 하지만 야망이 컸던 다섯째 아들 이방원은 형제간의 칼을 들이대고 왕이 되었다. 이방원은 이성계의 첫째 부인 한씨 소생이었다. 생모 한씨는 고향에서 아버지를 내조하던 조광지처였다. 그러나 출세를 위해 둘째 부인 강씨를 맞이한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았다. 게다가 아버지 이성계는 계모 강씨의 자식을 왕세자로 책봉하기까지 했다. 아버지를 쫓아낸 이방원은 왕이 되자 아버지와 계모 강씨를 향한 복수를 시작했다. 현장 답사와 함께 그 속에 숨은 소소한 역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자. 어머니 한씨는 남편 이성계와 같은 고향 함경도에서 결혼한 향처였다. 한씨는 이성계가 전쟁터를 누비는 동안 남편의 고향 집에서 집안 일을 돌보았다. 둘째 부인 강씨는 이성계가 지방 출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정략 결혼한 경처였다. 강씨는 개성의 권문세가 출신이었다. 이성계는 조선 개국 과정에서 강씨 도움을 많이 받았다. 강씨는 이성계보다 이십일 세 연하였다. 이남 일녀를 두었다. 고향에서 내조하던 어머니 한씨는 출세를 선택한 이성계의 버림을 받았다. 서울 국립중앙박물관에 이성계와 두 부인의 관계를 보여주는 이성계의 사리갖춤이 있다. 조선 개국 이 년 전과 일 년 전 두 해에 걸쳐 이성계가 금강산 비로봉에 안치했다. 이 사리갖춤은 새 왕조 건국을 위한 이성계의 염원을 담고 있다. 이들 명문에 따르면 어지러운 고려말 백성을 구원하고 새로운 세상을 열 미륵이 하생하기를 기원하고 있다. 이 사리갖춤의 발원자로 이성계와 둘째 부인 강씨 이름이 있다. 하지만 새 왕조를 눈앞에 둔 중요 시점에 첫째 부인 한씨는 발원자 명단에 없었다. 조선이 개국되고 오십팔 세의 이성계가 왕이 되었다. 생모 한씨는 안타깝게도 조선 개국 일 년 전에 죽었다. 이성계의 사리갖춤 발원 사 개월 뒤였다.
강씨가 조선 최초의 왕비가 되었다. 강씨가 왕비가 되면서 죽은 생모는 후궁의 지위가 되었다. 숱한 권력 다툼 속에 왕비가 된 지 사 년 만에 강씨가 화병으로 죽었다. 이성계는 도성 내에 강씨의 능 정릉을 만들었다. 수시로 찾기 위해서였다. 정릉 옆에는 흥천사라는 절도 세웠다. 강씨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였다. 강씨가 죽은 지 이 년 뒤 이방원이 주도해서 제일 차 왕자의 난을 일으켰다. 실제로 왕인 아버지에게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다. 이성계는 큰 충격을 받았다. 육 년 전 조선이 개국되었을 때였다. 강씨의 둘째 아들 방석이 왕세자로 책봉되었다. 비극의 시작이었다. 방원을 비롯해서 한씨 소생 아들의 반발이 컸다. 방석은 적장자도 아닌 서자이고 조선 개국의 공로가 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이다. 강씨 소생의 두 아들은 살해당했다. 딸 경순공주의 남편도 죽임을 당했다. 그래서 이성계는 안전을 위해 딸을 여승으로 출가시켰다. 이때도 이성계는 많은 눈물을 흘렸다. 그 뒤로 실권을 가진 방원에 의해 한씨의 둘째 아들 방과가 제이 대 임금 정종이 되었다. 적장자 왕위 계승 원칙에 따른 것이었다. 당시는 첫째 방우가 죽어서 둘째 방과가 적장자였다. 이 년 뒤 제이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났다. 한씨 소생 친형제 간의 권력 다툼이었다. 싸움에서 승리한 방원이 정종의 왕위를 받아서 제삼 대 임금 태종이 되었다. 이성계는 죽어서 경기도 구리의 동구릉에 묻혔다. 이성계는 처음에 둘째 부인 강씨와 함께 도성 내 정릉에 묻힐 생각이었다. 그러나 나중에 이방원이 왕이 된 뒤 이성계는 포기했다. 이방원이 자신이 계모 강씨와 함께 묻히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을까.
대신에 선산이 있는 함흥에 묻어달라고 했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못했다. 이방원은 이곳에 이성계의 능을 만들었다. 그리고 봉분에 함흥에서 가져온 억새를 심었다. 이성계는 죽어서 첫째 부인의 능은 개성에, 둘째 부인의 능은 서울에 두고 혼자 누운 신세가 되고 말았다. 계모 강씨는 이방원보다 열한 살 많았다. 오히려 친한 누나 같았다. 함경도 변방 출신이었던 한씨 아들들은 개경에 머물 수 있었다. 강씨 덕분이었다. 특히 이방원은 십칠 세에 과거에 합격했다. 이성계는 매우 기뻐했다. 강씨의 도움도 컸다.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했을 때였다. 집안이 역적으로 몰려 몰살 위기에 놓였다. 이방원은 포천으로 달려갔다. 포천에는 집안 농장이 있었다. 그곳에 친어머니뿐만 아니라 계모 강씨와 이복 동생들도 있었다. 이방원은 위험을 무릅쓰고 피난하면서 이들을 지켜냈다. 그리고 얼마 뒤 이방원이 정적이던 정몽주를 선죽교에서 척살했을 때였다. 아버지 이성계는 크게 분노했다. 이때 강씨가 방원 편을 들었다. 이처럼 이때까지만 해도 두 사람은 사이가 나쁘지 않았다. 동시에 이방원과 강씨는 새로운 나라 개국이라는 같은 목적을 가진 동지이기도 했다. 하지만 방석의 왕세자 책봉 이후 두 사람은 사이가 급격하게 나빠졌다. 권력 욕심 때문이었다.
강씨의 능, 정릉이 너무 넓다는 보고가 있었다. 태종은 능 일백 보 밖 주변에 집 짓는 것을 허용했다. 당시 살아있던 이성계는 정릉과 흥천사를 찾아가 많이 울었다. 이 년 뒤 칠십사 세로 이성계가 죽었다. 마침내 태종은 계모 강씨에 대한 복수를 본격화했다. 이방원은 먼저 생모 한씨를 왕비로 올리면서 강씨는 후궁으로 격하시켰다. 그래서 이성계의 신주를 종묘에 모실 때 생모 한씨의 신주만 모시고 강씨 신주는 빼버렸다. 이어서 당시에 유행하던 경처와 향처, 이처 혼인제도를 금지했다. 또 도성 안에 있던 강씨의 능 정릉은 당시 경기도 양주목이었던 현재 정릉으로 이전시켰다. 이때 옛 정릉을 파괴했다. 능의 봉분은 깎아 흔적을 없애고 석인은 모두 땅에 묻었다. 그리고 능 이전 시 화려한 병풍석과 난간석은 빼버렸다. 초라한 왕릉으로 만들어버렸다. 서울 청계천의 광통교이다. 이곳에 잔인한 복수의 흔적이 남아있다. 태종 십 년 여름에 홍수가 나서 광통교가 무너졌다. 태종은 광통교 복구에 헐어버린 옛 정릉의 병풍석과 난간석을 이용하도록 했다. 백성들이 광통교를 건널 때 이 돌들을 밟고 지나가는 수모를 안겨주었다. 심지어 어떤 병풍석은 뒤집어 놓았다. 광통교 난간에도 아직 난간석이 남아있다. 또 적서 차별을 제도화했다. 서자의 관직을 제한했다. 이 제도는 경국대전에 명문화되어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때까지 유지되었다. 훗날 현종 때 송시열의 건의로 강씨는 왕비로 복권되었다. 강씨의 신주는 종묘에 다시 모셔졌고 현재 정릉도 왕릉으로서의 모습을 다시 갖추게 되었다. 이때 성대한 제사를 지냈는데 비가 내렸다고 한다. 강씨의 응어리가 풀렸을까?